자, 어, 어, 일 차 영상에 이어서 그 이제 이번 영상은 이제 전체 솔빙 영상인데, 어, 제가 그 솔직히 말하면 이 큐브는 굉장히 단순해요. 이제 단순한 큐브인데도 왜 영상을 둘로 나눴냐면은, 어, 얘가 그냥 선뜻 보면, 어, 구조가 한눈에 잘 안 들어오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섞여 있는 상태에서 이제 설명하면 좀, 음, 이해하기가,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어렵다기보다도 그냥 좀 보는 게 약간 좀, 어, 불편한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어, 둘로 나눠서, 어, 한 겁니다. 어, 자, 일단 자, 솔빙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일 차 영상에서도 보였다, 보여드렸다시피 얘는 자, 이런 식으로 큐브를 나눠서 보는 게 좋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어, X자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자, 서로 커다란 조각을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중간에 자, 띄는 자, 중간에 이, 이 부분에는 아무 영향을 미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솔빙 순서는 가운데 이 띠 모양의 자, 이 가는 조각을 먼저 맞춰주는 겁니다. 자, 일단 이게 일 차 순서예요. 음, 첫 번째 순서, 순서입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 띠 모양, 자, 이 부분을 한번 맞춰볼게요. 자, 이 부분은 자, 백팔십 도씩 움직이는 이 축 세 개를 가지고 적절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별다른 공식도 필요 없습니다. 자, 눈으로 그냥 추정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여기 빨간색, 초록색, 일단 얘를 먼저 맞춰볼게요. 자, 이렇게. 자, 빨간색이 아래를 보고 있으면 자, 백팔십 도로 당연히 도니까 빨간색이, 어, 위로 가겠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빨간색 이렇게 맞췄고, 자, 그리고 음, 자, 여기가 초록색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초록색이에요. 어, 근데 여기서 바로 돌려버리면 자, 이 부분이 잘라져서 딴 데로 가버리니까 어, 한쪽으로 잠깐 치워놓고 이렇게. 어, 자, 이 부분을 자, 이렇게 대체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돌리면 자, 초록색 부분이 이렇게 맞겠죠. 어, 자, 그런데 이 부분이 뒤집어졌네요. 어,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고 얘가 이렇게 뒤집어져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 부분에서는 음, 자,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어, 어쩔 수 없이 지난, 어, 여기 맞췄던 걸 좀 한번 흐트러뜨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여기서 자, 파란색을 아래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파란색을 이쪽으로 대주고, 자, 여기서 자, 파란색 맞춰주고, 자, 그리고 음, 흰색, 자, 흰색 이렇게 맞췄네요.
어, 자, 흰색 이렇게 맞춰줬고, 자, 이 부분이, 자, 색깔이 다시 뒤집어졌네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한 바퀴만 이렇게 돌면, 자, 이 부분이, 자, 전체적으로 다 맞춰졌죠. 자, 그래서 만약에 뒤집어졌다 싶으면은 반대쪽으로 한 바퀴만 돌면 돼요. 자, 간단합니다. 이 부분은. 어, 딱히 어떤 특정한 공식이 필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 눈으로 추적, 추적해 가면서 하나씩 맞춰주시면 다 맞춰주십니다. 맞춰, 어, 맞춰집니다. 쉽게. 어, 그러면은, 자, 이 부분, 이 가는 중간 띠를 다 맞췄으면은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은, 어, 자, 큐브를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방금 그 띠를 맞췄기 때문에, 자, 그 띠가 선명하게 이렇게 날 거예요. 그러면은 가운데 이 축을, 자, 지금 맞춰졌네요. 자, 여기 초록색이니까 가운데 여기 중심축, 자, 중심축을 이렇게, 자, 색깔을 불일치시키면 안 되고, 여기가 주황색이니까, 자, 이렇게 돌려서 여기, 여기 맞춰주시고, 자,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반대쪽 띠, 자, 이렇게 있죠. 자, 맞춰졌네요, 이미. 여기 노란색, 빨간색, 자, 여기 파란색. 자, 얘가 중심, 중심축이니까 일단 이 부분을 이렇게 일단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자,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은, 자, 이제 커다란, 자, 이 조각들을 이제 맞춰줄 거예요. 자, 이 커다란 이 조각 맞추는 방법은 아까 일, 어, 첫 번째 영상에서 간단한 X자 공식으로 맞춰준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음, X자 공식을 적절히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바로 하나 있네요. 어, 축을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자, 이 부분이랑, 자, 백팔십 도 도는 이 축이랑, 자, 여기 백이십 도씩 회전하는 이 축이랑, 어, X자 공식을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주황색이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오른쪽 위로 올리고, 자, 어, 여기 백팔십 도 도는 축을, 자, 백팔십 도로. 자, 여기 아까 올렸으니까 이제 내려야 되겠죠. 자, 내리고 다시 또 백팔십 도. 자, 이렇게 하면 아까 여기 있던 주황색이 이쪽으로 와서 맞춰졌죠. 자, 그리고 동시에, 어, 초록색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와서 맞춰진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색깔 두 개 맞췄죠. 자, 그러면 또 여기, 음, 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이번에는. 어, 이렇게 보면은, 음, 이번에는 X자 공식을 아까는 오른쪽 위로 올렸잖아요. 자, 이번에 위에서 아래로 내릴게요. 자, 위에 빨간색 있고 여기 빨간색 띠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어, 오른쪽, 자, 위에서 아래로 한 칸. 자, 그 다음에 여기 백팔십 도. 자, 오른쪽으로 아까 내렸으니까 올려야 되겠죠, 이번에는. 자, 그리고 또 백팔십 도. 자, 이렇게 했더니, 자, 빨간색 부분이 하나가 맞춰졌죠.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몇 개 안 남았을 거예요. 어, 자, 세 개 남았네요. 자, 세 개가 남았는데, 음, 그러면은 얘를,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 X자 공식을, 어, 노란색, 자, 여기 띠 여기 있죠. 그러면 분명히 오른쪽 위로 올려서 X자 공식 시작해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 옆에가 다 맞춰졌네요. 자, 근데 걱정할 게 없는 게 일단 얘를 이쪽으로 한번 세팅을 해놓고, 자, 여기서 이 상태에서 바로 X자 공식을 사용하면 되겠죠. 자, 여기는 노란색은 이쪽으로 가고, 여기는 흰색은 이쪽으로 가고, 여기는 파란색은 이쪽으로 오니까. 자, 만약에 옆에 X자 공식을 사용하는데 옆에가 채워져 있다? 이미 맞춰져 있다? 그러면 다른 곳에서 이렇게, 어, 한번 세팅을 해놓은 다음에 하시면 돼요. 자, 그럼 해볼게요. 오른쪽 위로 올리고, 자, 노란색 맞추고, 자, 백팔십 도, 자, 파란색 맞추고, 자, 그 다음에 올렸으니까 내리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백팔십 도. 자, 이렇게 하면 다 맞죠, 지금. 자, 그리고 아까 처음에 내려서 세팅했으니까 세팅 풀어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첫 번째 영상에서 X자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이 커다란 넓적한 면을 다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첫 번째 영상에서 제가, 어, 미리 보여드렸죠. 자, 여기 삼 사이클 공식. 자, 여기 삼 사이클 공식. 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음, 자, 큐브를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삼 사이클 공식 맞출 때는, 어, 일 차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어, 여기 이렇게 R축, 여기 중심축, 자, 여기 L축, 자, 이렇게 큐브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를 상판을 취급을 하고, 자, 그리고 여기를 앞판 취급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 그렇게 되면 여기는 초록색이 이렇게, 자, 이쪽으로 오고, 여기는 흰색이 이렇게 여기로 가고 아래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있던 빨간색이 이쪽으로 가겠죠. 자, 이렇게 삼 사이클이 돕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상판 백팔십 도. 자, 오른쪽 위. 자, 상판 다시 백팔십 도. 왼쪽 위. 자, 상판 다시 백팔십 도. 자, 오른쪽 위로 아까 올라갔으니까 이번 내려와야 되겠죠. 자, 상판 다시 백팔십 도. 자, 왼쪽도 아까 올라갔으니까 내려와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앞판을 움직여야 되는데, 앞판은 방금 보여드렸던 X자 공식이랑 똑같아요. 자, 여기 빨간색 앞판을, 자, 백팔십 도. 자, 색깔 빨간색으로 일치시켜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흰색 있죠? 자, 내려주고 흰색 일치시켜주고, 자, 여기 노란색, 노란색 보이죠? 자, 노란색 일치시켜주고, 자, 왼쪽 내려왔으니까 다시 올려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했더니 여기 있던 초록색이 이쪽으로 와서 초록색 맞춰졌죠. 자, 물론 다른 색깔은 색깔이 아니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흰색이 이쪽으로 와서 또 흰색 하나 맞춰지겠네요. 음, 다른 색깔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자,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상판 자, 상판 백팔십 도. 자, 오른쪽 위. 자, 상판 다시 또 백팔십 도. 자, 왼쪽 위. 자, 상판 백팔십 도. 자, 이번에는 아래로, 오른쪽 아래로. 자, 상판 백팔십 도. 자, 왼쪽 아래로. 자, 이제 앞판을 보셔야죠. 자, 앞판. 자, 노란색, 노란색. 자, 백팔십 도 맞춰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주황색. 자, 내려서 색깔 맞춰주고. 자, 이게 파란색, 파란색이니까. 자, 이렇게 다시 돌려주면, 음, 삼 사이클 공, 삼 사이클이 돌아서 여기 흰색이 맞춰졌죠. 음. 자, 이제, 어, 색깔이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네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자, 주황색을 이쪽으로 보내면, 자, 여기 주황색 하나 맞겠네요. 음, 자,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자, 차라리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 빨간색 이쪽으로 보내버리고 여기 있는 파란색을 이쪽으로 파란색을 맞출게요. 아래에 있는 거. 어, 왜 그러냐면은, 음, 가장 이상적인 게 뭐냐면은 오른쪽에 흐트러진 부분 하나가 있고, 자, 왼쪽에 흐트러진 게 두 개가 있으면 좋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이, 어, 주황색을 맞춰버리면 오른쪽 면은 다 맞아버리게 되면 어차피 다시 흐트려서 공식을 다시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그냥, 어, 오른쪽 하나 남은 걸 맞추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 많이 흐트러진 쪽에 하나를 맞추는 게 더 좋습니다. 이, 이번 경우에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자, 파란색을 맞춘다 그랬죠? 자, 여기 파란색 이쪽으로 돌리고, 자, 그러면은 상판 백팔십 도, 자, 오른쪽 위, 자, 상판 백팔십 도, 왼쪽 위, 자, 상판 다시 백팔십 도, 오른쪽 아래, 자, 상판 백팔십 도, 왼쪽 아래. 자, 그리고 앞판, 자, 외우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자, 앞판 빨간색, 빨간색 색깔 일치시켜주고, 자, 여기 초록색 있죠? 내려서 초록색, 초록색 일치시켜주고, 자, 이제 여기 색깔, 자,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되겠죠? 자, 그랬더니 파란색 맞춰졌죠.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쪽이 하나 남았어요. 자, 왼쪽이 두 개가 남았네요. 자, 그럼 이제 한 번만 하면은, 어, 다, 아니다, 두 번 해야 되겠네. 자, 두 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자, 두 번 해야 되겠네요. 자, 수고스럽더라도 두 번 할게요. 자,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이제 여기 주황색 이쪽으로 가고, 노란색이 이쪽으로 가고, 빨간색이 이쪽으로 가면 이제 끝나겠네요. 자, 상판 백팔십 도 오른쪽 위, 자, 상판 백팔십 도 왼쪽 위, 자, 상판 백팔십 도 오른쪽 아래, 자, 상판 백팔십 도 왼쪽 아래. 자, 그 다음에 이제 앞판, 자, 파란색 일치시켜주고, 자, 내려서 초록색 일치시켜주고, 자, 백팔십 도 빨간색 일치시켜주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주면 전체 큐브가 자, 이렇게, 어, 맞춰졌네요. 뭐 탱그램 큐브 음, 간단합니다. 어, 간단한데 어, 대부분 그 혹시 탱그램 큐브를 가지고 있는데 어, 잘 안 맞치, 안 맞춰지는 부분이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 부분일 거예요. 대부분은 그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 삼 사이클 이 공식을 못 찾아서 어, 탱그램 큐브를 대부분은 음, 만약에 탱그램, 탱그램 큐브를 못 맞춘다면 마지막 부분에서 걸려서 아마 어, 대부분 그럴 테니까 어, 제 영상 참고하시고 음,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어, 탱그램 큐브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